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시월 이십일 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 전쟁입니다. 아, 바울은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면서 성경 전체의 중심 내용이라 할 수 있는 영적 전쟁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이 전쟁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싸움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세상의 싸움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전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전쟁에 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맞서 싸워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깨어 기도하며 그 싸움을 준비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싸움의 대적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인 사탄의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세력은 성도를 교묘하게 넘어뜨립니다. 악의에 찬 말과 고소하는 말, 그리고 거짓된 속임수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불신하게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힘입어 강건해지라고 권면하며 우리가 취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먼저 진리의 허리띠는 성경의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성도의 신앙생활을 두르고 흩어지지 않도록 갈무리하는 힘입니다. 의의 흉배는 죄를 떠나기로 결단하는 의로운 힘입니다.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는 것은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성취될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는 죄에 대한 유혹을 거부하고 진리에 기초하여 옳은 일을 행하며 악을 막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투구는 우리의 소망을 미래에 둔 구원에 관한 무장된 사고력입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죄에 대한 단절과 하나님의 의로우심, 약속의 신실하심에 철저히 의지하여 살아가는 신앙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적 싸움은 한순간 잠시 치러야 할 싸움이 아니라 우리 삶을 통해 끊임없이 닥쳐오는 도전임을 깨닫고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함으로 끝까지 승리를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싸우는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승전가를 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